마음 곽재구. 아침 저녁 방을 닦습니다. 강바람이 쌓인 구석구석이며 흙냄새가 솔솔 풍기는 벽도 닦습니다. 그러나 매일 가장 열심히 닦는 곳은 꼭 한 군데입니다. 작은 창틈 사이로 아침 햇살이 떨어지는 그곳. 그곳에서 나는 움켜쥔 걸레 위에 내 가장 순결한 언어의 숨결들을 쏟아붓습니다. 언젠가 당신이 찾아와 앉을 그 자리. 언제나 비어 있지만 언제나 꽉 차 있는 빛나는 자리입니다.